제한된 범위에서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를 연습을 조금 더 해볼 건데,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은 요 범위야. 요 범위에서 처음에 뭐라고 했지? 기억 안 나도 돼. 처음에 뭐라고 했어?
그래, 점선.
그래프를 점선으로 그립니다. 그지? 그 다음에 2번 제한된 범위만큼 범위만큼만 실선으로 그립니다.
실선.
그러고 나서 세 번째 분석해주면 끝난다. 갑니다. 그러면 1번. 일단 완전제곱식으로는 나와 있어. 요 다음 페이지에 어떻게 있을 것 같아? 완전제곱식으로 안 나와 있으면서 완전제곱식으로 바꿔서 하는 것까지 추가해 놓겠지?
어,
되겠지? 지금은 완전제곱식으로 돼 있어. 자, 그래서 이거 자체를 점선으로 그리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러면은 점선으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가운데가 얼마야? 마이너스 1. 되겠어? 그러면 마이너스 2가 더 가깝겠지? 여기다 그리는 거야.
응? 그죠.
마이너스 2 왼쪽으로 한 칸만 가면 되잖아.
아, 네네네네.
그게 더 그거니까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?
아, 선 따라 움직여야 돼.
아,
근데 왼쪽으로 한 칸만 갔으니까 마이너스 2 여기 있는 거야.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 칸 가면 여기 뭐가 있을까, 얘들아?
0이요.
여기 0이 있는 거야. 근데 0은 그릴 필요는 없지? 근데 한번 그려놓자. 필요 없는데. 필요 없다는 건 그려도 된다는 얘기야. 그 다음 뭐 있어?
1.
1 있겠지? 한 칸 더가 뭐 있겠어?
2.
2.
아까
요렇게 그리는 거야. 그래서 이게 그래프야, 그래프.
어,
이게 이렇게 J같이 생긴 요게 그래프야.
체크.
1,
된 거지? 그래서 지금 2번까지 다 한 거야, 그지? 2번 실선까지 그렸어. 3번 가서 분석하면 돼. x가 얼마일 때 최대일까?
X가 2일 때
x가 2일 때 얘는 최대가 돼.
음,
계산은 좀 이따 해. 그 다음에 x가 얼마일 때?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.
마이너스 1일 때 얘는 최소가 돼. 이걸 제대로 공부해 놓지 않으면 애들이 2 넣으면 최대 나오거든? 맞잖아. 2 최대 맞잖아, 지금. 마이너스 2 넣어가지고 최소 이렇게 구해버린다고, 대충.
그러니까,
근데 그렇게 하면 어떨 때는 맞아, 심지어.
어,
어떨 때는 맞는데 어떨 때는 틀려. 되겠지? 그럼 엄청 혼란스럽겠지? 분명히 난 똑같이 풀었는데 어떨 땐 맞고 어떨 땐 틀리고. 그러면 헷갈린다고. 그래서 조금 번거롭지만 요 세 가지 과정을 거쳐서 풀어줍니다. 계산을 합시다. 이게 더 쉬워, 그지? 이거 먼저 풀자. 그럼 얼마?
마이너스 4.
마이너스 4. 이거 완전 제곱식에서 바로 풀면 되는 거야.
아,
2는 어쩔 수 없어. 여기다 넣어서 풀어야 돼. 그러면 3이 되고 9가 되니까 5 되는 거 보여?
5.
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 된 거지?
음.
끝났어. 이게 제한된 범위에서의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.